한 시 일 분. 아, 열두 시 사십오 분쯤에 점심 먹방 한다 그랬는데 조금 늦었네요. 아까 잠시 나갔다가 동부 센트럴 파크인지 시티인지 모르겠다. 음, 거기 또 한번 가봤죠. 그래가지고는 모델하우스가 가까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요즘 분양가가 진짜 많이 비싼 것 같아. 유튜브에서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는 전부 다, 음, 지금 삼십오 평대는 보니까 완판이더라고. 대충 육억대인데 완판이고, 빵빵빵빵빵. 그리고 사십 평대는 뭐 구억대, 그 다음에는 오십 평대는 뭐 십이억대. 음. 대구도 좀 분양가가, 음, 상당한 것 같아. 어쩔 수가 없다라고 건설사 쪽에서도 자재값 올랐고 인건비 올랐고 그래서 어쩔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음, 글쎄 분양가가 얼마에 책, 어, 책정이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봐서는, 음, 지금 그렇게 따지면 남구도 분양가가 낮은 건 아니야. 음. 기존 주택의 기존 아파트들은 그러니까 남구에 있는 아니면 동구나 수성구에 있는 기존 아파트들이 거래가 안, 안 되는 상태에서 새 아파트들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른다? 아무튼 분양가가 낮은 건 아니야. 그래서 분양을 몇, 몇몇 사람들이 받는다? 음. 아무튼, 음, 잠깐 모델하우스 어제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음, 이천십칠, 팔, 구, 십, 음. 몇 년 사이에 분양가가 확 뛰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저번에 어디지? 아이파크 사고 나고 난 다음부터는 분양가가 조금 뛰은 것 같아. 내가 봤으면. 그러니까 자재를 아낀다고 해가지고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고가 나니까 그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는 제대로 된 자재를 쓰자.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는 뛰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식사하셨나요? 음. 뭐 부동산 피에프 대출, 뭐 위기 뭐 이런 그거는 다 그냥 음 그런 거고, 그래도 보면은 굵직굵직한 대형사들의 음 뭐라 그럴까? 상품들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은 거의 뭐 한 오륙억대는 거의 다 완판. 음. 오육억, 오륙억대는 거의가 다 완판이고, 그러니까 삼십오 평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은 육억 정도 되는데 다 완판이고, 그리고 사십 평대는 뭐 구억대 그렇더라고. 그러면은 동구하고 남구하고 가격대가 비슷해. 조금 더 싼가? 음. 아니야. 따지고 보면은 남구나 동구나 가격대가 비슷한 것 같아. 생각해 보니까. 그런데 음, 뭘 보면 알 수가 있냐? 기본에, 기존에 있던 어, 구주택들, 구아파트들을 보면 되겠지. 구주택이나 뭐 구아파트나 뭐 매한가지다면서도 그 애들이 제대로 팔리냐? 그 애들이 제대로 팔리면은 되는데 안 팔린다는 거지. 난 대구가 좋다 이거야. 근데 음, 아파트를 사가지고 있, 있을 때 조금씩 올라야 되는데 안 오르면은 속상하잖아. 뭐 이런저런 그 저런 걸 벗어나가지고는 음, 그 주택이 안 팔리면은 새 아파트 분양받은 사람들께 그 사람들 거는 지키러 가겠지? 근데 조금 입지가 떨어지는 곳에 분양을 받았다. 그러면은 어떻게? 건설사들이 미쳤어, 미쳤어. 음, 미쳤어. 음. 근데 음, 몰라. 투자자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과 실거주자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laughs> 암튼 오늘 소셜 뉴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나가니까 전부 다 유세가 유세전 한다고 난리도 아니야. 음. 다들 반짝반짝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누구 하고 막 그러더라고. 음. 음. 분양가가 음. 삼십 평대가 그렇고 사십 평대는 뭐 구억, 그 다음 오십 평대는 뭐 십이억 그래 간다는데 이제는 내일은 또 어디 수성구 쪽에 또 봐야지. 뭐 여기가 땅값이 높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내 눈에는 서, 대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벤처밸리 어쩌고 그러는데 벤처밸리 그 거리를 어떻게 조성을 한다라는 거지? 옛날 테헤란로, 그래 맞아. 그 결국에는 테헤란로 그렇게 해가지고는 지금 삼성 쪽에, 옛날에는 삼성동이 그렇게 hot place가 아니었거든. 그쪽은 약간 음, 상업지역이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원래 땅값이 상업지역이 좀 높긴 하지, 주거, 일반 주거지역보다도. 그죠? 어. 그럼 땅값 높으면 뭐해? 그 높은 만큼 나중에 팔 때 그만큼 가치를 받고 팔아야 되는데 팔리냐고? 음. 놔두면 팔릴 수도 있겠지. 음. 근데 아닌 지역은 아니다 이거지. 음. 약간 흐름한 그런 지역은 계속 봐야지. 음. 음. 뭐 정, 전부 다 정부가 다 지지, 지원해주네. 내일부터 임신 준비 부부 가임력, 가임력 검사비 여자는 십삼만 원, 남자는 오만 원. 임신, 어, 남자는 뭘, 그, 뭘 해야 되기 때문에 남자한테도 지원을 해줘. 뭐지?
음, 내일부터는 임신을 준비하는 부부라면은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가임력 검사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사월부터 임신 준비 부부가 임신 출산의 고위험 요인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임신 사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삼 일 일 밝혔습니다. 음, 미리 몸을 좀 이렇게 컨트롤한 다음에 음, 임신을 해라. 그러면 좀 더 건강한 아기를 출산할 수 있다라는 생각. 그래가지고는 어, 미리 이렇게 사실혼 관계이거나 예비 부부인 경우를 포함해 임신을 준비하는 부부를 대상으로 여성에게 난소 기능 검사와 부인과 초음파 비용 십삼만 원을, 남성에게는 정액검사 비용 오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러네. 음, 정액검사 비용. <laughs> 음, 아, 기사를, 아, 기사 주소를 남겨야 되는데, 아, 얘를 또 안 폈음. 아, 참. 야, 정액검사 비용도 있나? 그런 걸 하고 출산을 하면은 좀 더 건강한 아기를 낳을 수가 있으니까, 음, 정액검사 이런 것도 있다네요. 요즘 또 새로, 음, 이십, 삼십 대들한테 출현한 새로운, 어, 뭐라 그럴까, 유행이 될 듯한 느낌. 똑똑하고, 어, 힘센 정자인지 아닌지 정자 상태를 알아보는 거겠지. 여기, 여기 이렇게. 음. 한번 보셔요. 정자, 정자 검사래. 정자 검사. 음? 음, 세상에. 음. 피부가 탄력 있어 보인다고요? 감사합니다. 음, 그냥 그렇게 비춰지는 거겠지. 야, 정자검사대. 정자검사. 난 정자검사, 정자검사. 정자검사가 아니고 정자검사. 아, 진짜 재밌다. 어. 야, 남성에게 정, 아, 정액검색. 아, 미안합니다. 정액검색. 아, 검색이 아니고 정액검사. 음, 비용 오만 원을 지원한다라고 그러네. 음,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해야지. 근데 남자들 정액검사 그래가지고는 안 좋으면 그렇지. 음, 음. 검사해보면 좋, 음, 좋지. 음. 아무튼 그런 그게 있다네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정부가 지원을 해준대요. 음. 그 다음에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뉴스 하나 읽었고, 그 다음번에는 음. 아, 윤석열 의대 이천 명 증원 고집하는 이유는 하고 나왔는데, 음. 윤석열 대통령은 일 일 대국민 담화에서 꼭 이천 명을 고집할 이유가 있냐고 점진적 증원을 하면 되지 않느냐고 묻는 이들이 있는데 애초에 점진적인 증원이 가능했다면 어째서 지난 이십칠 년 동안 단 한 명의 증원도 하지 못했겠느냐. 음, 단계적으로 의대 정원을 늘리려면은 마지막에 초반보다 훨씬 큰 규모로 늘려야 하기에 지금과 같은 갈등을 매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밝혔다. 그러면 아, 이십칠 년 동안 그렇게 한 번도 늘린 적이 없었나 보네요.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인원수만 배출을 한 거야. 근데 그렇게 똑같이 인원이 배출했지만은 그 애들은 돈이 되는 쪽만 과를 지원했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미용 이런 쪽으로. 음. 음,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외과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는 의료, 의료가 좀 이렇게 발전이 돼야 되는데 처음부터 미용 쪽으로만 가니까. 음, 아무튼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 아, 근데 나 오늘 모델하우스 가보고 또 놀랬어. 그애들 분양가 뭐 어디야 유튜브에서 나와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직접 가, 현장 가서 보면은 얘가 틀려. 진짜. 음. 몰라, 유튜브 보고 내려, 내렸는 지역은 내렸겠지. 내렸는 지역은 내렸겠지. 그런데 지금 분양가가 삼십오 평이 어, 거의 육억이야. 그런데 그것도 다 완판이라 그러더라고. 다 완판. 그러면 투자로 들어간 사람들도 있겠지. 그럼 나중에 투자 물건들이 또 대거 쏟아지겠지. 그렇지 않을까? 마마네가 말했죠. 잃어버린 십 년. 마마네는 그걸 겪었다고. 그래가지고 마음이 많이 아파. 음. 그래서 이제는 집을 살 때는 돈 주고 안 사. 대출 받아가지고는 조금 조금씩 갚아가면서 그렇게 사고 싶은 거지. 근데 대출 받으려고 하니까 이제는 신랑이 은퇴를 했으니까 안 나오는 거지. 아, 머리 아파. 음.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음, 다리에 벌레 기어가는 느낌 들어 잠 못 이룬다면 망설이지 말고 치료를. 이게 뭐지? 아, 하지 불안 증후군.
음. 하지 불안 증후군은 주로 잠들기 전에 다리에 불편한 느낌을 동반하는 수면 질환의 일종이다. 뭔지 알아. 다리가 가렵거나 따끔거리거나 타는 느낌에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든다. 이런 불편한 감각들은 다리를 움직이면 조금 나아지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악화된다. 이 치료받아야 된다네. 이게 하지 불안 증후군, 이게 나중에 하지 정맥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음, 이게 툭 튀어나오는 거. 음, 아, 여기 더 있네. 음, 실제로 하지 불안 증후군과 비슷한 양상의 증상을 보이는 질환이 많다. 다른 질환에 의한 것이지, 어, 다른 질환에 의한 것인지 감별이 반드시 필요하다. 야간 다리 근, 야, 종류가 꽤 많네. 야간 다리 근경련, 근, 경련, 음, 근육의 경련이 일어나는 거 이야기하는 것 같아. 요추 질환, 하지 정맥류, 말초신경질환, 수족냉증, 혈액순환장애, 혈관성 파행. 엄청 많다. 음. 야간 다리 근, 근경련은 일명 쥐가 난다라고 할 때는 할 때 나타나는 증상을 말한다. 하지 불안 증후군과 다르게 움직이면 증상이 더 악화되고 짧은 시간 안에 생겼다가 사라진다. 요추 질환으로 추간판 탈출증. 야, 이게 영어로 용어가 쉬울까? 한국말로 용어가 쉬울까? 말들이 되게 어렵다. 척추관 협착증이 대표적이다. 몸의 위치 변화에 따라 증상 변화가 있다. 차, 어, 탈출된 디스크는 척추 내에 위치한 신경을 압박해 그 신경이 지배하는 부위의 통증. 그렇지. 그래가지고는 디스크 아닌가 이거는? 부위의 통증, 감각 저하, 저림 증상과 근력 약화를 유발한다. 음, 나도 계속 앉아서 하니까 눈이 나빠지는 걸 벌써 나가지고 너무 오래 앉아 있으니까 무릎도 아프고 막 그래. 우리 나이에. 아무튼 하지 불안증후군 음, 증세가 비슷하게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 가서 조기 진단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하, 그 다음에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 마지막 하나. 음. 경제. 경제는 오전에 봤는데 음, 분양가가 계속 뛰어. 내가 봐서는. 부동산 유튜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야기 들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내년 되면 더 뛸 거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뛰, 음, 내년 되면 또 아까 오전에 뉴스 읽- 읽었을 때 최저시급이 또 오른다라고 하니까 최저시급이 오르면은 또 달라지겠지 이야기가. 그런데 아, 모르겠다. 음.
이천오 년, 이천오 년도에 오억이 이천십오 년도에 또 오억이 되는 걸 보고는 그 다음번에는 음, 또 뭐가 있을까? 음, 눈에 쏙 들어오는 사회 부분, 사건 사고. 음. 아유, 봐봐. 허위 신고하면은 저기 뭐야, 응? 봐봐. 금방 이 나서 술 취해 일일이 허위 신고 이렇게 허위 신-, 만우절 때 허위 신고 이렇게 하면은 뭐야, 벌금 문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봐봐. 벌금 육십만 원 이하 또는 구류 형법. 그러니까 마마네 뉴스를 딱 접하면은 응? 괜찮지. 아, 처음 다 이거 허위 신고 출동해봐라. 일 년간 허위 신고 사백 건 오십 대 즉결 심판해. 이 봐봐. 음, 아, 왜 이 짓을 할까? 아, 정말. 칠십칠억 원 상당 면세 양주 담배 밀수입 일당 다섯 명 기소. 뭐지? 일 일 오전 또 인천 미추홀구다. 아, 인천 미추홀구는 뭐가 마각기였나? 인천지방검찰청에서 인천공항본부 세관 직원이 반송 수출 면세품의 바꿔치기 수법을 이용해 국내로 빼돌린 밀수입 일당으로부터 압수한 양주와 담배를 살펴보고 있다. 인천지검 국제범죄수바부와 이게 뭐야? 아, 국제범죄수사, 수사부와겠지. 수바부가 아니라. 어, 여기 오타 났나 보다. 인천공항본부 세관은 공동으로 국내 면세점에서 중국 보따리상 명의로 면세품을 구입해 가짜 수출용 박스와 바꿔치기 후 국내로 빼돌려 담배 칠십만 갑, 면세 양주 천백십 병 등이 밀수입하는 등 아, 총 칠십칠억 원 상당의 면세품을 국내로 빼돌린 일당 다섯 명을 기소했다. 음, 정상적으로 해야지, 정상적으로. 음, 뭐든 정상적으로. 음. 돈을 벌려면은 뭐든지 정상적으로 해야지 돈을 벌 수가 있다. 세금을 많이 내면은 그 다음에 환급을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음. 이런 사람들은 배포도 좋아. 나는. 그렇지 않나요? 이런 사람들은 배포도 좋아. 자, 한번 읽어보셔요.
경제, 사회 한 번 더 볼까? 음, 뭐지? 대전시 오십구 점 팔 킬로미터 도시철도 사오, 삼, 사 호선 계획 개발 발표. 어머! 돈 안 갚았다고 목 졸라 살해. 삼십 대 남성 구속 송치. 뭐야? 헤어진 연인을 찾아가 돈을 갚으라고 말다툼을 벌이다가 목을 졸라 살해한 남성이 구속 송치됐다. 서울 영등포 경찰서는 채무관계로 인한 말다툼 중 육십 대 여성 A씨를 목졸라 살해한 삼십 대 남성 B씨를 일 일 살인 혐의로 구속 송치했다고 밝혔다. 그래, 돈 관계는 하는 게 아니야. 음. 아무리 가까워도. 자식 관계는 그냥 주는 거고, 친인척 관계는 확실하게 공정 받아놓고, 모르는 그냥 지인, 뭐 연인 그런 돈 관계 하는 거 아니지. 다 먹었다. 음. 끝. 음. 뭐지? 쿠바와 수교한 한국 외교 뉴스 왜 이슈가 안 되는지요? 아, 아 저녁에 이슈화 시켜줄게요, 그러면. <laughs> 음. 네, 뭐 쿠바 하고니까 그래서 그렇겠지. 음. 참. 그 다음에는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 음, 이거 있다. 집 없는 노후 상상하기 힘든데 은퇴 베이비 부머 집 팔까? 안 팔지. 음. 핫플레이스에 있으면은 이거 팔, 저기 뭐야. 강남에 있는 사람들은 좀 이분위로 넘어오더라. 내가 보니까. 예, 이분위로 넘어오는 걸 봤어. 안 팔고 넘어오더구만. 거기 전세 주고. 음. 그 당시 때 거기 전세 주고, 그리고는 이분위에서 매수해도 될 만큼의 금액이었으니까. 아무튼. 음, 그래서 뭘 사도 어, 제대로 된 걸 사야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명품도 오 년을 몰아 들고 다녀도 십 년을 들고 다녀도 깨끗하게 들고 다니면 나중에 팔 때 제대로, 제대로 어느 정도 값을 받지만은 싼 거 같은 경우에는 값을 못 받잖아. 누가 사주는 사람이 없잖아. 그 개념 같아, 내가 봤으면. 어제 오늘 계속 돌아다녔는데, 음. 근데 십억이면은 서울에 투자하지 않을까? 응. 조금 그렇다고 해서 전자집기가 일군사에 삼성께 다 들어가냐? 그것도 아니야. 응. 그렇다고 해서 무상 옵션이 많냐? 그것도 아니야. 아무튼 응? 다 먹었어. 아, 나는 오늘 거기에 모델하우스를 가려고 해서 갔던 게 아니라 은행에 갔다가 대기자 명단이 너무 긴 거야. 거의 한 삼사십 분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그러길래 그러면은 바로 앞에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자 싶어가지고 오늘 잠깐 갔는데 거기서 너무 지체를 했던 거지. 아니 나름 괜찮더라고. 역시 현대건설이, 현대건설에서 지었는 게 모델하우스 가가지고 집을 봐도 조금 음, 럭셔리를 한 것 같아. 조금 뭐라 그럴까? 좀 더 좋다 그래야 되나? 뭐 엘지나 이런 데서 지었는 것보다 딱 보면 알잖아. 자재 같은 거. 어. 아무튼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어. 나중에 자이도 가보고 다 가봐야지. 응. 계속 부동산 모델하우스 가가지고 내가 보여줄게요. 음. 구독 안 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서 만나요. 바이바이. <laughs>